3월 2일 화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하나님, 근심하며 돌아서는 부자 청년에게서 저 자신을 봅니다. 주님을 따르겠다 하면서도 제 소유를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을 과감히 떨쳐버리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주님만 사랑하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늘 보화를 쌓으며 어린아이처럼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린아이 마음으로 따를 생명의 주님. 오늘의 찬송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찬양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마태복음 19장 13절에서 22절 말씀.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사람들이 예수님께 안수와 기도를 바라며 어린아이들을 데려오자 제자들이 꾸짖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시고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라 하십니다. 영생을 구하던 부자 청년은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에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본문 해설, 어린아이와 하나님 나라 19장 13절에서 15절에 관한 내용. 예수님 당시나 오늘이나 어린아이는 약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존중하시며 하나님 나라 일원으로 인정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예수님이 아이들 머리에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길 바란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사람들을 꾸짖으며 막아섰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이들이 그분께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시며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의존적 존재입니다. 이런 어린아이처럼 천국 백성은 겸손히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늘 아버지를 의지하는 삶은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 주세요. 어린아이의 어떤 속성이 천국 백성에게 꼭 필요할까요? 밑에서 네 번째 줄. 어린아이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의존적 존재입니다. 이런 어린아이처럼 천국 백성은 겸손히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내가 겸손히 전적으로 주님만 의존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삶을 돌아보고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깨달음을 따라 이 질문에 답해 봅시다. 부자 청년의 고민 19장 16절에서 22절에 관한 내용. 영생은 유한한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한 청년이 예수님께 영생 얻는 법에 관해 질문합니다. 그는 십계명을 모두 준행했음에도 영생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라는 말에는 그의 의가 묻어납니다. 예수님은 청년의 문제점을 드러내십니다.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청년에게는 물질이 많고 물질에 대한 애착도 있었습니다. 그는 진실하게 사는 듯 했으나 물질에 대한 애착으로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영생은 선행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세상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을 내려놓고 생명의 주님이신 예수님만 진정한 가치로 삼을 때 얻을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 주세요. 예수님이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위에서 다섯 번째 줄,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제자로서 내가 온전함을 위해 내려놓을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깨달음과 마음의 감동에 따라 이 질문에 답해 봅시다. 묵상 에세이. 완전히 순종하기. Good or God. 무엇이 선인가? 존 비비어. 1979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했을 때 하나님은 나를 곧바로 사역으로 부르셨다. 나는 퍼듀 대학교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있었다. 테니스팀 선수였고 성적 우수자였기에 하버드에서 MBA 경영학 석사를 마친 후 멋진 여자와 결혼하고 영업직이나 관리직으로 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나의 계획이었다. 사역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게 없었다. 인구 3,000명의 작은 도시에서 자란 내가 본 사역자들은 대체로 허름한 집에서 살았다. 그런데 예배드리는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존, 나는 내 사역을 위해 너를 불렀다. 너는 어떻게 할 거니? 우리 가족이 나와 의절하려고 할 텐데 난 결국 가난하고 지저분한 집에 사는 다른 사역자들처럼 될 거야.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이 내게 다른 무엇보다 중요했다. 그래서 기도했다. 네, 하나님께 순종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실 그 결정을 내릴 때 내가 상상했던 것과 실제로 경험한 것은 완전히 달랐지만 하나님은 내게 미리 보여주지 않으셨다. 그분은 단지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그분을 따를 마음이 있는지 알기 원하셨다. 우리는 적당히 좋은 것을 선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우리는 적당히 좋은 구원 메시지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그분께 완전히 순종하겠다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주권 아래 굴복해야 한다. 한절 묵상, 마태복음 19장 20절에서 21절에 관한 묵상. 제자를 향한 예수님의 기대치는 온전한 삶입니다. 온전함에 대한 명령은 나를 따르라로 귀결됩니다. 온전하다의 반대는 부족하다입니다. 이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한 청년의 부족함의 원인은 많은 소유였습니다. 부족함에 발목이 잡히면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부족함의 요소는 각기 다르지만 제자는 반드시 그것을 찾아내 해결해야 합니다. 영원한 삶은 하나님 생명과 긴밀히 엮여 내 삶이 그분 삶의 일부가 되는 것이다. 달라스 윌라드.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근심하며 돌아서는 부자 청년에게서 저 자신을 봅니다. 주님을 따르겠다 하면서도 제 소유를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을 과감히 떨쳐버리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주님만 사랑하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늘 보화를 쌓으며 어린아이처럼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